1층 들어간다. 위로 한 명 올라갔어.
제발, 총.
노란 집 들어갔다.
뭐야, 그 앞에 저.
야, 고라니 해.
어, 노란 집에 있었는데.
야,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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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차고, 차고, 차고.
두 명 썼어.
수고. 수고.
경사 니 총 먹고 있어. 내가 다 죽였어.
여기 있어. 아,
저 차고에 노란,
저 언덕에서 내려온다. 노랑핑.
그래서 내려온 새끼 어딘지 안 보인다. 숨었나 보다.
형기 형이네.
하나 잡았다.
예.
왜 이 새끼 어디 있어?
내 컨테 한 명 뛰어간다, 형.
나 왜 안 보이노?
형, 나무 옆에, 형.
응, 여기 있네.
왼쪽 나무 옆에.
Hello.
<laughs> 얘 총 없지?
<laughs> 병신.
<laughs>
Hello.
짱깨. 뭐라 한 거야, 얘?
몰라.
공부해야 돼요. 중국인이랑 대화하려면.
哥哥，你干嘛要撞我哥？大哥，大哥不要推我，大哥不要打我嘛，大哥，大哥，不要打，不要不要不要不要！
뭐라는 거야, 씨발년아. 야, 개새끼야.
操你 妈！
아, 씨발, 수류탄 던졌는데 개. 빨리 죽었어. 전화 태우러 가?
그 집 아직도 하플이야?
어. 태우러 올게.
음.
전화 태우러 왔어.
한 새끼가 안 보여.
나도 여기서 한 새끼 봤었는데 어디 갔지? 어디 쳐숨어 있나 본데.
야, 버기 온다.
아, 좋아. 잡았다, 잡았다. 끝났어.
팔각정 지났다.
거기 온대. 빨리 가자.
뭐야, 이 새끼 뭐야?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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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멈췄네, 버기.
빨리 와. 태워줄게.
팔각정?
아, 저 친구들 다 죽은 거야. 그런가 본데?
간다.
총 있다. 내렸다. 들어간다.
어디로 갔어?
죽였어.
아, 뭐야?
<laughs>
Yes.
操你妈逼！
Yeah, you fucking Chowny my bitch.
<laughs>
必你妈逼
Oh yeah, you Chowny my motherfucker.
Your mother whore.